정민 피디님도 와인바 킥 직원이신 거예요? 직원이었어요?
<laughs> 씹어라. 어.
어, 에? 에?
어, 어, 저거.
저도 뭐 계란 하나 있어. 많이 갈고요, 진짜 저.
조리 순서가 잘못됐잖아. 지금 뭐부터 해야 되니?
어?
똥수를 한 번도 안 써봤. 양식 기능사 필기시험을 떨어진 정민 피디입니다. 어, 소스야.
타르타르.
어, 소스. 자, 오십오 점 맞았대야. 아이. 왜냐면 내가 왜 타르타르 소스를 이번에 다시 선택했냐면 저번에 사우전드 아일랜드 드레싱하고 거의 흡사해. 그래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키는 듯한 그런 메뉴. 자, 계란, 계란.
또 계란이 있네요.
여기 안에 있는 재료를 저번이랑 똑같아. 어, 지지고 볶고 다지는 거야 그냥. 찹찹찹찹찹찹찹찹. 저번에도 내가 처음으로 뿅망치를 맞아봤잖아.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타이트하다는 거야. 너 소통, 너, 너, 너가 오른쪽에 있어. 너가 오른쪽에 있어.
글로벌 칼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내 손에 잘 맞아.
정민 피디님도 와인바 킥 직원이신 거예요? 직원이었어요?
<laughs> 이게 이제 칼질을 못하면 어, 요리를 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근데 요리를 안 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거지.
네.
그 중요한 건 요게 들어가.
레몬.
레몬 주스. 레몬 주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끝에 만약에 씨가 있으면 씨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거 봐봐, 씨가 떨어졌지.
음.
씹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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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으라고 여기 씨.
어, 에? 에? 아, 씨를 보라고요? 아, 씨, 씨 봐라.
어, 씹으라고. 어, 어, 씹어라.
어, 어, 벌써 끝나신 것 같은데?
어, 이제 거의 끝났어. 한번 기본적으로 어, 여기다가 계량을 빨리 해놓는 게 좋아.
그러면.
응, 어, 한 다섯 개 정도 넣어야 돼.
어, 어, 이거 치는 거, 어, 어, 아닙니다.
그래야 어, 어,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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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 에? 아, 뭐 치면 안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네. 필기 계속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 저번 주에 많이 호되게 혼났습니다. 네.
아하, 썬 거 지금 타르타르 소스 다 넣고 있어.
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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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from New Zealand라고 돼 있어.
뿅망치가 오늘 제 할 일을 못하네, 아직. 영어가 되게 많아졌어. <laughs> Hi, 음, 뉴질랜드.
Hi from New Zealand. How are you? 어, 저 댓글 봐봐. 저거. <laughs>
뭐 아프진 않은데 기분이 나쁘네.
아, 그래? 어.
<laughs> 저도 뭐 계란 하나 있으니까.
계란 흰자는 차 조지는 거야.
언제나 조져지는 건 정민 피디였다.
응, 응.
어, 셰프님 후배들한테도 지금 피디님처럼 친절하게, 친절하게?
어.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냐고.
아, 그럼 나 엄청 친절해. 옛날 같지 않아. 옛날에는 씨, 죽었지. 당번은.
삼 분, 삼 분.
자, 계란 노른자는 저번처럼 체에다가 넣고.
계란은 잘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엄청 잘 내려가지 뭐 사실 이거.
저번에 감자 내리다가,
그래서 요거를 섞어. 넣었지? 그 다음에 턱턱 털어. 근데 이렇게 되면 시끄럽잖아. 이런 밑에다가 행주 같은 걸 받치면 소리가 안 나.
아, 오, 까비.
이렇게. 자, 그 다음 마지막에 파슬리를.
완성. 어, 십구 분.
음, 끝이야.
셰프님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 안 들리니까 지금 많이 갈고요. 진짜 저 진짜 하루에 두 번씩은 편집 그만할까 진짜. 아, 이거 보여주면은 방송이 못 나가가지고. 저는 레스토랑에서 일을 안 하고 저는 피디인데 야근은, 야근은 좀 최대한 다 재밌게 해보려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 속도감, 예, 그 또 한국인 분들이 또 이제 속도감을 좋아하니까 최대한 그렇게 하고 있긴 한데 또 그게 또 정보가 또 전달이 제대로 안 된다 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최대한 정보를 전달해주면서 이제 좀 속도감 있게 편집하려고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월급 말고 보너스는 이제 유튜브가 수익이 나야 이제 보너스가 들어오는데 정산이 잘 안, 좀 더 갔다 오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저 와인, 와인을 진짜 안 먹는데 셰프님 때문에 좀 좋아하게 됐어요. 약간 원래 소주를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소주 말고 와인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셰프님이 오시면 항상 이렇게 한 잔씩 따라 주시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 술을 좀 먹어가지고 오늘 좀 먹기 싫었는데도 일단 모른 척하고 받았는데, 아, 오셨네요. 네. 딱 칭찬하려고 했는데 오셨네.
조리 순서가 잘못됐잖아. 지금 뭐부터 해야 되니 지금?
어? 어, 계란, 계란, 계란.
계란을 먼저 해야지. 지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조작법을.
인덕션을 한 번도 안 써봤니? 이제는 내가 볼 때는 이 정도 메뉴 가지고는 이제 정민 피디를 갈굴 수가 없어. 많이 발전했어. 어머나 뭐 쉽지 뭐. 아니 칼질, 칼질 엄청 늘었어. 나름대로 본인이 되게 많이 지금 노력을 많이 하는 거야. 노력을 되게 많이 하는 거야. 정민 피디의 하루에 일과가 요리인 거야 이제. 계속 요리 얘기해. 촬영 와서 와서도 계속 요리 촬영해. 나랑 얘기해. 맛있는 거 먹어. 편집하면서도 또 그 리마인드해. 일주일 내내 요리하는 거지 뭐.
그쵸.
그러니까 요리를 잘할 확률이 높아. 왜? 잘하는 셰프가 옆에 있잖아. 웃어?
아, 이거 웃는 건, 아, 셰프님 요리 최고죠, 진짜.
너 웃어? 그렇지. 그리고 지금의 나를 만나서 다행인 거야 너는.
아, 옛날에 만났으면.
그럼 옛날에 만났으면 진짜 죽었어. 어? 죽었어, 죽었어. 지금 내가 이제 차마 이제 마흔이 넘어가니까
아우, 매워. 어우, 매워. 어.
내 인덕션에 지금 물이 다 튀기고 있는데 지금 뭐. 아, 라면끼리 쓱 드셔본 적 있냐고? 어, 있어요. 뭐 진라면하고 옛날에 오짬도 섞어서 먹어보고 오짬에다 안성탕면 섞어서 먹어봤는데 오짬을 따라갈 수가 없어. 오짬은 오짬이야. 아, 인터내셔널 방송이라고? 진짜 갑자기 글로벌 방송이 됐어요? 아, 내가 칼을 글로벌로 쳐서 그런가? 아니야?
뿅망치가.
아, 야, 유월달에 진짜 와, 이 라임 콜라를 메뉴에 넣어야겠다, 그지? 음, 전 다 좋아해요.
<laughs> 왜 때리시는 겁니까?
소심하게 해라니까, 소심하게. 어.
아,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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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근데 맞다 보니까 적응이 됐네.
아, 그래?
타격이 없는데요? 아니, 그렇다고 세게 때려달라는 건 아니고요. <laughs>
끝났어, 너. 너 또 탈락이야. 그래, 삼십팔 분 안에 끝내는 걸 해봐. 삼십구 분 되기 전에.
알겠습니다.
어, 삼십구 분 됐어.
어어어.
아니, 저 멀리 있는 저 나라에서 들어오셨대. 저, 오늘 왜 그런데야, 지금? 어?
다쳐가지고.
야. 셰프님. 셰프님 이따가 부차적으로 안주거리라도 만드시는 방송 가시나요? 안 가요.
끝났습니다, 셰프.
아, 끝났어요?
네.
야, 그래도 이제 나는 만족해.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지금 재료들이 지금 서 있어. 되니까. 내 거 보면 이렇게 주저앉아 있잖아.
아, 그러네.
그지? 어.
아, 애들이 좀 올라와 있네.
이게, 그치, 올라와 있지. 너무 되니까 애들이 밑으로 지금 내려갈 구멍이 없는 거야.
아. 뭐 맛이라도 볼까요?
왜냐면 옛날에 부천대학교, 전주대학교까지 강의했었는데, 어, 제가 뭐 와인바 킹 말고도 뭐 다른 여러 가지 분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서, 네.
음. 음, 제게 더 맛있는데?
아, 그래? 헐랭. 요리 초짜들이 만드는 음식은 우선은 위생적으로 별로 이 믿음이 안 가가지고 안 먹어요. 정민 PD 학점을 준다면 C!
어, 나 심 엄청 잘 준 거야. 아, 호주에서 오마카세를 하고 있어요. 저는 어, 성산동에서 공마카세를 하고 있어요. 고생했다. 우린 다음 주에 다시 만나자.
다음 주는 어떤 메뉴죠? 지금?
아, 뭐 안 그렇죠. 우리 정민 PD의 이 요리 프로젝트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 제가, 제가 다시 설명을 하자면 공격수셰프 채널의 편집을, 통편집을 지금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공격수셰프 채널의 편집 혹은 나아갈 방향에 있어서 우리 공격수셰프 채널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아주 기초 서양조리부터 찬찬히 트레이닝을 시켜서 우리 공격수셰프 채널이 훨씬 더 탄탄한 의미 있는 채널로 남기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만든 거예요.
저 이제 그렇죠. 맞습니다. 저 요리는 취미로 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긴 하고.
그렇지, 그렇지. 나도 취미를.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왜 공십이 지금까지 오픈했던 모든 스팟들은 뭐 청담, 도산공원, 한남동 다 메인 스팟들이었거든요. 근데 왜 거기에서 오픈하지 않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권에 와가지고 와인바를 하고 있냐? 저 스스로 긴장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가야겠다. 사람 유동인구가 많고 사람들이 맘만 먹으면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 진짜 큰 맘을 먹고 가야 되는 공간에 공십이 어떤 와인바가 됐던 레스토랑이 됐던 카페가 됐던 어떤 에프앤비를 오픈했었을 때 그 비즈니스가 성공할 수 있냐 없냐, 성공을 떠나서 고객들이 찾아올 수 있나 없나, 그리고 그런 공간에 있었을 때 고객들이 만족을 할 수 있냐 없냐, 진짜 도전하고 싶었어. 여기는 근처에 거의 아무것도 없어. 주거 공간이야. 빌라촌 중간에 그냥 와인바 킥이 딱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제 스스로 더 훨씬 더 긴장감을 가지고 요즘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너무 막 무슨 뭐 거만하다, 건방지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박민혁이라는 캐릭터가 저렇게 항상 자신감 있고 유쾌하고 통쾌하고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우리 구단주니까 이쁘게 봐줘야지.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공빠.